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 오늘도 짙은 황사에 대비하셔야겠습니다. 중국 내륙에 광범위하게 남아있는 황사가 서풍을 따라 유입되면서 전국적으로 황사가 나타나는 곳이 많겠는데요. 따라서 먼지 농도도 나쁨에서 매우 나쁨 단계로 높게 나타나겠습니다. 외출 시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하시고 손과 코, 입을 깨끗하게 세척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은 맑다가 차츰 구름 많아져 밤에 제주도에 비가 시작돼 화요일에는 전국으로 확대되겠고요. 수요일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비가 오기 전까지 대기가 무척 건조한 데다 바람도 강하게 불어서 산불 등 화재 예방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은 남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고 제주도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의 아침 기온 10도 안팎으로 쌀쌀하게 시작하고 있지만 낮에는 25도 안팎까지 올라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동해안지방 건조한 가운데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낮 기온 강릉과 속초 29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남부지방 차츰 구름 많아져 밤에 제주도에 비가 오겠고 한낮에 광주 25도, 대구 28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물결은 동해상으로 최고 3m까지 높게 일겠고요. 남해상도 흐려져 비가 오는 가운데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이번 주는 곳곳으로 비 소식이 잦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IoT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